안녕하십니까. 국가한옥센터장 이강민입니다. 오늘 주제가 실험적인 한옥 짓기인데, 이제 저희 국가한옥센터에서는 신기술 연구개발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 기술과 관련해서 제일 궁금한 점은 이 기술들이 결국은 한옥의 형태 혹은 거기 사는 삶을 어떻게 바꾸고 있는가, 혹은 어디로 가는가, 이런 것들이 상당히 궁금하고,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그 연구들을 진행하고 있는데, 오늘 소개를 좀 해드릴 거는 그 과정에서 모았던 자료들을 좀 같이 공유하고, 또 저희가 생각하는 몇 가지 가정들을 같이 좀 고민하는 자리가 되었으면 해서 자료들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있는 그 한옥기술의 사회적 인식과 특허기술과 제품은 가벼운 마음으로 이렇게 이런 게 있다라고 들으시면 될 거고요. 세 번째, 이제 기술하고 미래 한옥하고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까라고 하는 거는 저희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가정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같이 고민하시고 이따가 토론 시간에 의견을 좀 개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옥기술의 사회적 인식이라고 하는 거는 이 한옥기술이라는 거를 일반 국민들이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를 좀 알고 싶어서 저희가 그 온라인 상에 있는 한옥기술이라는 단어를 검색해서 최근 유행하고 있는 이 빅데이터 분석을 좀 시도를 했습니다. 첫 번째는 네이버 뉴스에서 한옥기술이라고 쳐봤습니다. 그랬더니 지금 2005년부터 2013년까지 한 600건 정도의 그 뉴스 기사가 검색이 됩니다. 그리고 1번에 있는 저 그래프를 보시는 것처럼 처음에는 뭐 한두 건이었던 것들이 최근에 오면서 크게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한옥 기술이라는 걸로 검색한 이 단어들은 뭐냐면은 한옥 기술 할 때 따라 나오는 단어들입니다. 그 기사에. 어떤 단어들이 있느냐 하면은, 그리고 이제 색깔을 칠한 거는 같은 이렇게 무리를 이루는 것들입니다. 예를 들어 여기를 보시면은 뭐 교육, 기관, 전문, 인력 양성, 사업 지원, 건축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데, 이거는 대체로 국토부의 지원 사업과 관련됩니다. 국토부에서 한옥 짓는데 뭐 돈을 준다거나 또 전문 인력을 양성하기 위한 과정을 개설하는 것들이 보도자료로 배포된 겁니다.
가운데 있는 것들은 뭐 연구, 개발, 주택, 만 원이라는 말도 나오죠. 이게 뭐 몇만 원, 100만 원, 200만 원 하는 그거고요. 비라고 하는 거는 건축비일 겁니다. 단열, 에너지. 그래서 이 그 연구 개발과 관련된 것들이 한 무리를 이루고 있습니다. 역시 국토교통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한옥기술개발 R&D 성과들이 그 보도자료로 많이 발표가 되면서 저런 것들이 한 무리를 이룬 거라고 봅니다. 또 이거는 이제 뭐 짓다, 사람, 뭐 나무, 집, 아파트 뭐 이런 게 나오는 것들은 이제 그 효과들 혹은 그 사람들이 체감하는 한옥 기술에 대한 이 그룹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 주요 이슈들이 몇 개 있고요. 저희가 뉴스를 분석하면서 이제 이것들을 봤습니다. 이렇게 갑자기 늘어나는 단어들과 줄어드는 단어들이 어떤 게 있을까라는 걸 봤는데, 이쪽에 있는 건 늘어나는 단어들입니다. 그러니까 대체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국토부, 신한옥, 성능, 뭐 단열, 에너지 이런 것들이 단어들이 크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한편 디자인, 뭐 황토, 목수, 발전해서 예전에 한옥하면 떠올랐던 이 단어들이 상대적으로 이제 뉴스에서 조금 그 비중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2006년에서 2008년까지 예전 뉴스들을 보면은 이 한옥 기술이 전통, 뭐 기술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건축이 있고요. 여기 문화가 있죠. 이렇게 문화와 관련돼서 이렇게 묶여 있었습니다. 2012년이 되면 훨씬 더 복잡해지면서 몇 가지 양상으로 늘어났는데, 여기 보시면은 뭐 생산, 여기 뭐 모듈화 뭐 하는 이런 기술들이 있고요. 에너지, 단열 뭐 하는 기술들이 있고, 이쪽은 이제 건축비와 관련된 그 기술들이 이렇게 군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렇게 달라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뉴스는 아무래도 그 이슈를 만드는 쪽에서 이렇게 의도적으로 많이 붐을 일으킬 수 있는 거라고 한다면, 블로그에 올라가는 글들은 그야말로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쓴 글이라고 보고, 블로그 게시글을 분석을 해봤습니다. 네이버와 다음 포털 사이트에서 한옥 기술로 검색을 했더니 약 4,150건 정도의 한옥 기술이라는 단어가 검색이 됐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급증한 단어들을 보시면은 체험, 여행, 한옥마을, 단열, 카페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부 다 직접 가서 그 체험한 경험을 가지고 이제 뭔가 글을 쓰기 시작했다라는 거고요. 급감한 단어는 마찬가지입니다. 온돌, 목수, 흙, 벽돌, 구들 이런 한옥의 기본적인 구성에 대해서 이 글들이 상대적으로 비중이 낮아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한옥을 이해하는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전통, 우리, 문화, 한국, 기술 이런 식으로 이 한옥 기술을 이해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문화를 이해하는 방식으로 한옥을 이해하는 이런 그 입장이었다가 2013년에 보면은 이게 이제 뭐 공사, 시공, 여기 보면 체험, 문화 그래서 이 공사, 단열, 지붕 같이 시공하고 관련된 단어들이 크게 연결되고 또 이쪽에서도 그냥 우리 문화가 아니고 체험이라고 하는 게 중요하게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직접 가서 느껴봤다라고 하는 것들이 중요해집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한옥기술의 초기 단계, 2000년대 초반에는 이 목조와 관련된 전통 기술이 문화와 연결돼 있었습니다. 전통 문화를 이해하기 위해서 한옥에는 뭐 황토가 들어가고 구들이 들어가고 기와지붕이 올라간다. 이런 것들이 이제 기술을 이해하는 수준이었다고 하면 후기에 와서는 아주 구체적으로 단열, 뭐 에너지, 성능이 얼마냐, 가격은 얼마냐 라는 식으로 관심이 바뀝니다. 그 과정에 이 한옥 기술개발 R&D 사업이 있었고 이 체험이 크게 증가하는 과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옥의 기본 구성 원리를 이해하는 것들이 주요 관심사였던 2000년대 초반에는 그랬던 거에 비해서 2000년대 후반에서 2010년대로 넘어오면서는 이제 내가 살 집을 모르고 내가 가서 경험해봤던 그 구체적인 성능 지표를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사회적으로 이제 한옥 인식 변화의 하나 예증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특허 기술하고 제품의 종류들입니다. 저희가 모으고 있는 이 한옥 기술 목록화에 대한 내용들을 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모으고 있는 것들이 한 10년간 했던 특허 기술들, 한옥과 관련된 특허 기술들을 모으고 있고 그 적용 가능한 제품들을 목록화하고 있습니다. 특허 기술은 비교적 간단하게 수집 정리가 되는데 제품은 조금 애매한 측면들이 많습니다. 이 제품이 한옥에 특화된 제품인지 아무데나 다 쓰여도 되는 건지가 조금 모호한 제품들이 있어서 이 기준을 세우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위별로 목록화를 해서 다 DB화 작업을 했습니다. 이 뒤에 보이시는 게 저희 DB 화면입니다. 그래서 사진이랑 그 특징들을 모두 집어넣었고, 이거는 국가한옥센터 홈페이지를 통해서 오픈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DB를 대상으로 전체적인 숫자가 어떤 식으로 변동하고 있는지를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특허 기술을 이제 분류를 할 때 저희가 7가지를 했습니다. 창호, 담장, 바닥, 벽, 지붕 마감, 주요 구조부, 기초부. 7가지에 각각 특허와 제품이 몇 개씩 있는지를 했는데 기초 부분에 대해서는 뭐 특허라든지 제품이 나와 있는 건 없습니다. 나머지 중에서도 이 주요 구조부, 이거는 이제 기둥, 보, 도리, 서까래 하는 이 목조 부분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이게 압도적인 숫자를 가지고 있고요. 지붕 마감, 벽, 바닥이 많이 개발이 되고 있고 창호와 담장은 상대적으로는 좀 적습니다. 주요 구조부라고 하는 거는 이런 겁니다. 구조 재료, 접합부 결부 방법, 단골막이, 지붕구조 시공 방법, 지붕 단열 방법 하는 것들이 특허와 제품으로 나와 있습니다. 지붕 마감에는 뭐 기와들입니다. 그리고 바닥은 이 바닥 난방 시스템이 있고 마루의 종류들이 기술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벽은 단열벽재, 또 도장재, 벽 마감재들이 기술 개발되고 있습니다. 창호는 창호틀과 마감재, 개폐 방식, 현관문 이런 것들이 되고 있고요. 담장재도 개발이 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 수량을 좀 보면은 이 위에 분홍색은 특허 기술입니다. 그리고 빨간 거는 제품으로 나와 있는 것들입니다. 그게 이 차이를 갖는 것들이 좀 흥미로웠습니다. 예를 들어서 주요 구조부는 이 특허가 83개에 이르는데 제품으로 나와 있는 건 2개밖에 없습니다. 주요 구조부라는 건 아무래도 그 시공 방식이기 때문에 이걸 제품화 하려면은 아주 그 패키지 상품을 개발해야 되기 때문에 제품화하는 게 어렵기도 하거니와 그래서 그렇다고 하지만 지붕 마감도 역시 특허는 엄청나게 많지만 실제로 제품화된 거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 이유를 생각을 해보면 지붕 마감은 기와입니다. 한식 기와를 개발한 건데 한식 기와가 한옥 말고는 쓸 데가 없습니다. 현재로서는. 그러다 보니까 이 아무래도 시장 규모가 작아서 이걸 제품화하는 데까지 이르지 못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반대로 바닥 재료는 특허는 7개밖에 없는데 유통되는 이 제품은 47개에 이릅니다. 그래서 바닥 재료라는 건 그야말로 호환성이 높기 때문에 제품화를 시키고 또 굳이 뭐 특허까지 안 가더라도 많은 제품들이 유통되고 있고 한옥에 쓰이고 아파트에도 쓰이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국가 한옥 연구개발 R&D 사업이 2010년부터 2013년까지 1단계가 시행됐습니다. 국가 예산이 수백억이 들어갔고 그 과정에서 많은 특허가 나왔는데요. 대체로 그 위에 있는 연한색은 민간에서 나온 특허입니다. 훨씬 많죠. 그리고 진한색은 이 국가 R&D로 나온 특허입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주요 구조부가 제일 많은 건 똑같습니다. 이제 이 다른 쪽에서 예를 들어 지붕 마감은 국토부 R&D에서는 거의 중요하게 생각을 안 했지만 민간에서는 상당히 개발하는데 노력을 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특허 현황들은 자료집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특허 출원 제품 비율입니다. 이게 특허 기술도 있고 제품도 있는데 기술은 기술대로 있고 제품은 특허가 아닌 제품이 답니다. 그래서 특허를 내고 그거를 바탕으로 제품화된 거는 약 2%밖에 안 됩니다. 저희가 조사한 걸로는 5개밖에 안 됐습니다. 그런데 지붕 마감은 39건의 특허가 있는데 그 중에 제품화된 건 2건밖에 없었습니다. 너무 적었고, 바닥 관련은 7개 중에 그래도 거의 한 절반 정도가 제품화 됐습니다. 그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붕 마감 특허들은 대체로 이렇게 하나씩 쌓는 게 아니라 좀 일체형으로 몇 개만 이렇게 갖다 놓으면 지붕을 전체를 덮을 수 있게 하는 방식들인데, 저게 아직까지는 그 한옥 디자인의 그 곡선을 매끄럽게 구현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고요. 또 아무래도 공사 수요가 부족하다 보니까 제품화까지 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바닥 관련 특허는 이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게 특허가 제품으로 가기에 보다 용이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생산업체 수인데요. 생산업체는 저희 제품 조사한 게 총 112개였는데 이 제품을 생산하는 업체는 58개였습니다. 근데 좀 안타까웠던 거는 한 업체당 생산되는 제품이 하나밖에 없는 게 대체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기와를 생산한다고 하면은 기와의 종류를 한 10가지 정도 생산을 해서 소비자 그 중에 골라 살 수 있어야 되는데 우리 회사는 이거밖에 못 만듭니다. 이렇게 하나씩입니다. 그러니까 지붕 마감재 그 생산 제품 종류가 하나밖에 없는 회사가 6개고, 벽도 하나밖에 생산 안 하는 게 9개고, 바닥도 18개는 그 회사 제품은 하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런 것들이 이 제품이 다변화되는 데 이제 조금 한계를 가지고 있어서 실제로 공사 현장에서 조금 다른 재료를 쓰고 싶을 때 그거를 찾기가 매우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는 문제들이 여기서 발생했습니다.
다음은 이제 변화 추이입니다. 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 R&D 사업 기간 중에 상당히 급증을 합니다. 근데 이거는 꼭 R&D 사업에서만 특허가 많이 나왔다고 보긴 더 어렵고요. 민간 특허가 더 많이 나옵니다, 실제로는. 근데 서로 영향을 주고받고 이 시기가 맞물려 있다고 보입니다. 그래서 특허 수는 이렇게 크게 증가를 하고 그 개수를 크게 이끈 동인은 주요 구조부 관련 특허입니다. 이 주요 구조부 관련 특허가 엄청나게 많다라고 하는 거는 아주 특별한 의미를 갖는 것 같습니다. 역시 정부 주도 특허에서도 이 주요 구조부 특허가 압도적이고요. 민간 주도 특허에서도 주요 구조부가 압도적인데, 다만 2012년에 정점을 찍고 2013년부터 이렇게 계속 떨어지는 추세에 있어서 저 떨어지는 원인이 지금 뭔가가 조금 궁금합니다. 아무래도 주요 구조부 특허라는 게 이 생산 시스템을 만드는 특허들이라서 그걸로 이제 그 대량 한옥 보급을 해보려고 하다가 그 시장이 여의치 않아서 조금 좌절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뭐 합쳐보면은 이런 그래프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뭐 전반적으로 볼 때는 예전에 2000년대 중반까지는 이 특허들이 대체로 내수성, 내구성 향상, 낙하 방지, 시공성 향상 같이 기존 재료의 성능을 보강하는 방식의 특허들이었습니다. 근데 2000년대 후반 쪽에 오면은 상당히 다양해집니다. 단열 성능을 강화한다든지 경량화한다든지 친환경을 적용한다든지 이 생산 시스템을 향상한다든지 하는 식으로 훨씬 더 산업화된 쪽에 특화된 특허들이 이제 다수 나오고 있습니다. 마지막 얘기입니다. 저희가 이 한옥 기술의 저런 동향들을 통해서 이제 미래 한옥을 어떻게 예측할 것인가라고 하는 거에 대한 방법론에 대해서 좀 창의를 드리고자 합니다. 이런 한옥들이 제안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저희 2년 전에 했던 한옥 공모전 학생 대상작인데요. 자유로운 한옥 디자인들 혹은 그 기술의 적용들이 실제로는 많이 구상이 되고 있는데 저것들이 이제 어떤 식으로 실현될 것인가라고 하는 문제는 좀 다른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한옥 기술을 한번 구분을 해봤습니다. 세 가지로 나눠봤는데 재료 및 환경기술, 구조 및 시공기술, 디자인 기술. 디자인이 기술이냐는 이제 뭐 논란이 되겠지만 조금 과격하게 <laughs> 좀 나눠본 겁니다. 이렇게 나눈 이유는 뭐냐면은 지금 한옥의 제도적 정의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건축법 시행령에 있는 정의가 자연재료여야 되고 한식 목구조여야 되고 전통 양식을 가져야 된다.
저것들이 기술과 이렇게 연결이 돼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이제 이 한옥의 정체성을 형성하는 게 저 세 가지인데, 지금 현대 한옥이라고 하는 것들이 저것들의 근간을 흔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앞선 발표 사례들은 그 중에서도 상당히 많이 나간 사례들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셨습니다. 근데 저 정체성을 우리가 수요자가 어떻게 받아들일 것이냐라고 하는 것들을 좀 고민을 해봤는데, 예를 들어 이 자연재료라고 하는 거는 결국 신체 감각으로 받아들이는 것 같습니다. 재료가 바뀐다라고 하는 거는 집이 창이 좋아지면은 더 밝아지고 더 따뜻해지고 혹은 뭐 더 청결해지고 뭐 하는 식으로 몸이 반응할 수 있는 기술인 것 같습니다. 재료 및 환경 기술은. 그리고 두 번째 구조 및 시공 기술은 이제 저거는 사실 몸하고는 관계가 없습니다. 철골이 속에 들어있는지 아닌지 그거는 뭐 몸이 반응하는 건 아니죠. 다만 지금까지 계속 얘기했던 한옥의 진정성이라고 하는 문제가 저 부분에 상당히 들어있습니다. 왜냐하면 한옥을 보고 그 한옥의 가치를 생각을 할 때 이 나무가 처음에 벌목돼서 이렇게 목수한테 오고 그걸 손으로 하나씩 다듬고 그걸 조립하고 하는 이 노동의 가치들이 이렇게 머릿속에 그려지고 짓는 순서와 방법들이 되게 가치를 지니면서 집을 보고 기분이 좋은 거지 않습니까? 그걸 진정성이라고 한다면 이거는 머릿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문제입니다. 구조 기법에 대해서는. 그래서 이제 구조 및 시공 기술을 받아들이는 거는 머릿속으로 아주 이성적인 작용으로 받아들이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고, 마지막으로 전통 양식이라고 하는 디자인의 문제인데, 이거는 그야말로 이 미감이기 때문에 아름답다 아니다라고 하는 거는 아주 오랜 경험이 축적돼서 우리가 어떤 특별한 형태를 보고 저건 아름다운 한옥의 형태다라고 하는 거는 사실은 그거는 논리적이지도 않고 내가 뭐 몸이 감각적으로 반응하는 것도 아니고 상당히 마음의 문제인 것 같아요. 미감이라는 말을 썼는데, 그래서 이 얘기를 왜 드렸냐면은 저 자연 재료와 한식 목구조와 전통 양식이 이렇게 변할 때 결국은 이 반응하는 우리 반응 체계가 같이 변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가정을 한 겁니다.
그 얘기를 좀 드리면, 첫 번째, 이 자연재료와 이 신체 감각이라는 것들이 이제 기술이 발전을 하면서 저 재료 요소를 교체해 버립니다. 하나씩 하나씩 교체를 하고, 그거는 결국은 어떤 신체의 변화를 가져올 거다라는 추정입니다. 지금까지 했던 기술 개발의 거의 대부분은 이 요소의 교체입니다. 한옥이라고 하는 이거 보실 때 뭐 신기술이 적용됐는지 안 됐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하나는 근데 다 바뀌었습니다. 이 창호가 바뀌었고 바닥이 바뀌었고 그 기와를 바꿨고 해서 그 요소를 교체시키는 이 방식이 이 재료 및 환경 기술이었는데 대체로 별 저항 없이 진행됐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몸이 편해지면은 그게 뭐 진짜 황토벽이 아니고 단열재가 분명히 들어갔는데 안에 석고보드가 들어가 있거든요. 밖으로 했을 때. 근데 거기에 대한 저항이 그렇게 크지 않았던 것 같아요. 따뜻해지니까 좋았다. 뭐 이런 정도의 감각으로 바뀌어 나갔던 것 같고요. 실제로 그래서 최근에 지어지는 집들을 보면 뭐 이렇게 아주 그 투명한 유리가 직접 들어온다든지 이렇게 그 욕실 시스템이 막 들어와서 아주 현대적인 그 신체의 반응을 똑같이 누릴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개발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구조하고 시공기술로 오면은 상당히 이제 벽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옥의 짓는 순서, 또 짓는 방식 이런 것들이 일정한 진정성을 형성을 하고 있는데 이 조직 구성이 해체돼 버리는 거죠. 맥락이 해체돼 버립니다. 예를 들어 저희가 한옥을 배울 때 초석 위에는 이 나무를 그랭이질을 해가지고 딱 맞게 올리면은 그게 위에서 무게를 눌러서 지탱한다라고 배웠는데, 예를 들어 이렇게 촉을 가지고 그냥 꽂아버린다든지, 이 맞춤의 종류에 대해서 아주 각각 다른 맞춤의 종류와 그 쓸모가 있었는데 그 맥락이 없어져 버리는 거죠. 철물만